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하면 돼요. 30명 처리를 해보도록 하죠. 이 작업을 굉장히 계속 해야 됩니다. 앞으로 연쾌이기 때문에, 연결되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계속 해야 되고, 이분은 이제 타박상인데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돼요. 근데 뭘 해도 어차피 마취 연고를 바르면은 해결이 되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아무거나 찍고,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다 정확한 병을 알아야 된다. 마취 연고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예. 어차피 그 치료법은 똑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원래대로면 다리에다 하든지 팔에 하든지 이런 식으로 다를 텐데 그냥 같은 걸로 취급됩니다. 마취 연고를 바르면은 해결이 된 걸로 나오기 때문에 다 검사해야 되는데, 어? 올바르게 진단하지 못했구나. 아, 예, 이거 아니었단 거지. 다시 해야 돼. 리셋됐어요. 아, 이러면 안 되네. 아, 꼼수가 안 통했네. <laughs> 아이씨. 이게 올바른 진단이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치료는 된 건데 올바른 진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스택이 초기화됐습니다. 아, 바보 같은 플레이였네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해야 돼. 정확하게. 비강 검사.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예전에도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혼자 플레이할 때도 이런 식으로 초기화가 된 적이 있었는데 까먹었어. 환자 왔다. 후두염이냐 인후염이냐 했는데 구강검사 해보자. 벤자민 직업 회계사 22살에 CPA를 뚫었다고? AI CPA인가 여기는? <laughs> 엘리트였네요. 건방지게 말이야. <laughs> 뭐가 건방지다는 거지. 넥슬라이스 막이는 게 맞나? 벤자민 뭔데? 신체 검사하는 이거 안 되면 신체 검사해야겠다. 손발톱 곰팡이병이었고요. 생각보다 빨리 했네. 아, 후두염인데. 아, 그렇지. 대부분의 문제는 코입니다. <laughs> 코가 바뀌셨어. 병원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죠. 그래서 돈도 120%, 20% 더 받고 있고, 만족도 별이 5개, 돌침대 상태. 주간 끝났고, 과잉은 엑스레이인가? 네, 과잉은 엑스레이. 엑스레이는 일단 혼자 어떻게 해봐. <laughs> 좀 직원들 갈아 넣는 스타일. 이게 장비는 다 돈이 들어갑니다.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막 늘려줄 수 없어요. 예. 한정된 예산으로 하시란 말입니다. 외래가 16,000달러 정도 지금 수입이 들어오고 있는데 60, 70명 치료하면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수술을 해야 돈을 벌어요. 수술을. 병원은 수술을 해야 돈을 법니다. 모르겠어요. 실제 병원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푸병원에서는 수술을 확실하게 해줘야 돈을 벌 수가 있고요. 또 뭐 CT나 MRI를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근데 이제 제가 처음 푸병원을 할 때 잘 몰라가지고 짓는 김에 CT랑 MRI를 다 같이 지었거든. 엑스레이 찍을 때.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laughs> 돈이 모자라서 뭘 하지 못하고 대출을 받아야 돼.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예. 그러면 밤 사이에는 한 10명 정도 치료가 됐네요. 작업 과잉 임박. 영상 하나, 진단 응급에서 둘, 응급에서 둘. 그러면 응급의 야간조가 계속 일을 했다는 얘기죠. 이 카렌이랑 이본 콘로이가, 이본 콘로이 지금 <laughs> 시체돼서 가고 있어. 예, 한껏 지쳐서 지금 퇴근 중. 예, 휴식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위급한 욕구. 얼른 화장실 갔다 퇴근하지. <laughs> 그래도 그냥 집에 가는 게 화장실보다 더 급한 게 퇴근이야. 예. 얼른 집에 가고 싶단 말이죠. 예, 일터를 떠나서. 과식 아니면 세균성 장염인데 과식이죠. 외과를 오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식이었습니다. 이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외래를 안 여는 거예요. 예. 저거를 외래를 열어놓게 되면은 진단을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외래를 열지 않, 그 전문과의 외래를 열지 않는 겁니다. 전문과의 외래를. 이렇게 빠르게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올바르게 진단하기 퀘스트가 다 끝이 난 다음에 전문과를 본격적으로 좀 열어볼 생각이에요. 이 꼼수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서. 도대체 뭐란 말인가? 목적진도 안 나오고 구강검사 안 나오고 얼추 나와야 되는데. 후두경 검사, 혈청검사 이런 경우 잘 모르겠잖아. 그럼 단기 응급병동 이럴 때 입원시켜요. 예, 잘 모르겠어. 그냥 손 놓고 있지 말고. 아, 깼습니다. 퀘스트. 이제는 <laughs> 40명을 치료해야 돼. 이게 뭐 그렇게 금방 끝나는 게 아니야. 연속 퀘스트. 이러면 외래 진료 환자가 더 늘어나요. 25명까지. 어떻게 보면 좋은 건데, 이제 다 병원에 오는 환자가 늘어나는 거니까 좋은 건데, 사실은 부담도 그만큼 커지는 거야. 인력을 더 늘리고 장비와 시설을 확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도 커지지만 그게 다 돈이기 때문에. 예, <laughs> 고객이잖아요, 우리.
권고, 만성피로증후군 또 권고. 사실 여기 그 응급으로 오는 사람들은 지금 응급만 열었기 때문에 대부분 뭐 간단한 병이에요. 그냥 뭐 사실은 자연 치료가 <laughs> 충분히 될 법한, 뭐 타박상 이런 거 연고 발라주는 건데 연고 안 발라도 뭐 낫긴 낫잖아. 근데 이제 전문과를 열게 되면 실제로 병원에서 제대로 치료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들, 수술이나 뭐 투석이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메인 컨텐츠고, 메인 컨텐츠로 <laughs> 가기 위해서 지금 좀 중간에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대기실 다 정리가 됐고 주간 진료는 뭐 거의 얼추 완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 귓병인데 그냥 집에 보내면 안 되나? <laughs> 귀 아픈 건데 입원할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막 검사를 많이 했어. 근데 귀 검사에서 나온 거잖아. 그냥 귀 검사를 한 레이첼 아담스 같은 경우에는 레지던트 고, 옛날 버전에는 펠로우라고 나왔었는데 레지던트 고라서 얘는 그래서 제가 단기로 넣었던 것 같아. 맞죠? 예, 제가 보다가 잘 모르겠다 그랬던 사람이잖아. 예, 맞네, 맞네. 귀 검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 그 젊은 재민이 인턴들이 귀 검사를 할 줄을 몰라가지고 보낸 거지. 예. 이분은 다리 타박상인지 팔 타박상인지 흉부 타박상인지 몰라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야 됩니다. 어딘지 몰라. 근데 아프대. 다리부터. <laughs> 요런 경우 좀 곤란한 거지. 엑스레이를 재수 없으면은 최악의 경우에 3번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분은 왜 이렇게 퇴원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퇴원은 아니구나. 그냥 집에 가. 그냥 화장실 가는 거구나. 입원 돼도 다 화장실 갈 수 있습니다. 네, 실제랑 똑같아요. 꽤 현실적인 게임이야. 물론 저는 입원을 해본 적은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다리 엑스레이 찍었는데 안 나왔어요. <laughs> 그러면은 다리 타박상은 아닌가 봐. 그럼 팔 엑스레이 찍어야 돼. 일단은 1차 시도 실패, 2차 시도 갑니다. 2차 시도. 운이 이렇게 없어. 그 디아블로 할 때 아케인 생츄어리 깨듯이. <laughs> 1번 아니야. 1번 아니었어. 과연 어딜까? 엑스레이 찍으러 이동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로 들어가면은 진단검사실이다. 너무 더러운데? <laughs> 왜 이렇게 더러워? 이 복도가 누구 소관이야 지금? 아예 지정도 안 돼 있네. 더럽지 그러니까. 또 복도에서 좀 하시고, 이분은 여기까지 청소하지 않거든. 왜냐? 영상 소속이기 때문에. 영상의학과 관할이 아니거든, 여기는. 여기 좀 청소를 해주는 게 좋은데, 그리고 여기서 또 그러면은 저의 센스 플레이 갑니다. 여기가 지금 청소 도구실이잖아. 청소 도구실인데 여기를 아이고 반쯤 잘라요. 반쯤 잘라서 이 정도 하고 여기에 이제 장비를 놔주면 되죠. 카트 놓고 선반 놓고 여기에 주간 직원 하나, 테일러, 마이크 테일러, 야간 직원 하나 이렇게 놓으면은 일을 합니다. 이렇게 같은 건 동이지만 다른 소속 같이 쓰는 거야. 두 과에서 여기 청소하잖아. 좋죠. 요런 플레이를 해주면 좋죠. 너무 더럽잖아요. 너무 더러워서. 좋습니다. 아프대요. 어려운 진단 결과가 나왔네요. 많이 있는데 다리 타박상일 수도 있고. 근데 검사를 제대로 하지도 않았어요. 이게 신체 검사도 안 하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래. 인턴은 인턴이죠. <laughs> 좀 제대로 뭘 하지도 않고 나한테 물어봐. 골반 검사 같은 거라고 있어. 목촉진 결과 나왔네. 인후염이거든요. 가브리엘 숙취인데 왜 안 가? 수액 공급 받으면 되는데. 얘 지금 뭘 오만 걸 다 하고 있어요. 이게 AI 의사들이 좀 이거 우리 유저는 금방 종합평가 해보면 금방 나오잖아. 지금 이런 걸 검사를 다 해가지고 종합평가하면 나오는 건데 이 오만 조직 검사, 생검 7페이지에 달하는 검사를 했어. 할 필요가 없는데 안타깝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 주치 누구야 이거? 이렇게 검사할 필요가 없는데 골수 조직 검사도 하고 뭐. 근데 지금 이걸 취소도 못해요. <laughs> 이미 다 그거를 돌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이러다 집에 가는 거야. 심지어 병동에 입원도 시켰네. 그럼 집에 가면 되는데 안타깝네요. 니콜라야. 니콜라여서 또? 아 진짜 잼민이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정신 못 차려 인턴. 그냥 집에 보내면 되잖아. 예. 오만 검사 다 시키고. 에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좀 낫겠지. 예. 과잉인 데가 아, 니콜라 지금 보면은 과잉인지 나오거든요. 여기 1번 방이 2번 콘로에 있는 방이 이 사람이 많이 하고 있잖아. 교수야, 교수 이 사람.
짬밥이 달라요. 92%. 근데 등급은 비슷하네. <laughs> 네, 그래요. 요건 이제 증상에서 이렇게 적색으로 나오는 거는 이건 좀 빨간색이고 이거는 좀 진홍색으로 나오는 건 해결된 겁니다. 치료가 완료돼서 이제 더 이상 아프지 않다. 거. 중간중간 설명도 하고, 주황색은 진행 중인 거, 초록색은 완료된 거, 완료됐는데 거기서 뭔가 나왔어. 병력 청취를 통해서 나왔을 겁니다. 레이노 증후군이었고요. 이렇게 다 나옵니다. 신체 검사를 통해서 나왔다. 네. 뭔가 성공을 하면은 초록색으로 나와. 근데 발견되지 못한 거는 그냥 흑색으로 남게 되죠. 헛 진료를 한 거죠. 한 명 남았죠. 네, 완수. 관리 중인 의사 등급 95%라는 다음 퀘스트가 떴습니다. 이걸 관리 중인 의사를 다 없애주고요. 요거 보상은 얼마지? 아, 경험치 보너스가 있네요. 경험치. 나탈리가 500포인트를 쌓아요. 요거 할 때 제일 쉽게 하는 거는 여기서 의사 등급이 제일 높은 의사가 95%가 없네. <laughs> 95%가 된 의사를 그냥 관리 의사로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은 관리를 하지 않는데 95%가 없네. 좀 등급을 높여야 돼요. 등급을 높이는 방법, 진료를 잘 해주면 됩니다. <laughs> 환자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아마 그 약을 다 치료를 해주면 돼요. 제가 그냥 지금은 야매로 하고 있는데 그냥 꼭 필요한 치료만 해주고 있는데 치료를 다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족도를 높여주면은 의사의 등급이 올라가요. 빨리빨리 해주고, 만족도, 불편함, 생존 여러 가지를 기준으로 의사 등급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걸 95% 이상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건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는 알아서 의사들이 했을 때 제가 그냥 날로 먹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럼 역시나 나탈리를 관리하는 게 낫겠지. <laughs> 직접 해주는 게 낫겠다. 지금 92%가 없으니까 나탈리를 직접 관리. 근데 이렇게 하고 있다가 막상 또 다른 의사가 <laughs> 95%를 넘겨버리면은 <laughs> 에비바 지금 올라가잖아. 다른 의사가 95% 넘기면은 하면 돼요. 네, 집에 갑니다. 등급이 올랐나? 환자 엄청 많아. 좀 배정된 환자. 또 왔죠. 또 왔습니다. 뭘까? 감기겠죠? 감기. 감기고 치료를 다 해줍니다. 만족도가 높아지잖아, 이러면. 아, 능숙한 처방. 겁나 능숙하겠죠, 제가. <laughs> 뻔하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만족도가 올라간다는 말이지.
더 오른 의사 있나? 94%? 됐다. 데이너 오웬이 96%네. 그러면은 <laughs> 여기서 제가 직접 올리는 것도 좋지만 데이너 오웬으로 바꿔주면은 퀘스트가 깨집니다. 95%. 조금 기다려야 돼, 근데. 예, 내가 관리 중인 의사가 깨졌죠? 헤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다시 또 풀어주면 돼. 이렇게 야매로 진짜 못된 꽤 만들었죠. 예. 그 다음에 <laughs> 레지던트 고로 만들면은 5만 달러 주니까 이제 나탈리를 열심히 up을 시켜가지고 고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나탈리를 그러면 여전히 제가 직접 관리하는 게 좋겠네요. 나탈리는 마이 나탈리를 엑스레이를 너무 많이 찍어야 된다. 근데 사실은 과잉이면은 더 져주는 게 맞기는 맞아요. 보자. 높음, 야간 작업량이 없음, 안 졌으니까. <laughs> 과잉 높음이니까 엑스레이실은 하나 더 지어줄게요. 복사해서 문을 저쪽으로 냈기 때문에 복사를 해야 돼. 엑스레이를 하나 더 갖다 놨고요. 야간 직원 하나, 주간 직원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직원들 중에 고주망태가 있으면은, 알코올 중독자가 있으면은 술 먹고 출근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저도 그랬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탓하고 싶진 않지만 저런 경우가 있는데, 저럴 경우에는 업무 효율이 떨어집니다. 직원 중에 알코올 중독자가 있어. 저거는 이제 또 방법은 있는데, 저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하진 지금은 그걸 할 단계는 아닙니다. 예. 야간에도 좀 보면은 꽤 웨이팅이 있어. <laughs> 꽤 웨이팅이 있어. 그리고 니콜라 얘가 일을 잘 못해요. 인턴이라. 의학 자격 8%, 예, 100점 만점에 8점. 근데 지금 이번 콘로이는 100점 만점에 100점이란 말이야. 예, 의학 자격에, 예, 굉장히 수준 미달이죠. 예, 거의 허수아비 같은 의사. 하지만 의사입니다. 그래도 의사야. 그래도 의사기 때문에 치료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같이 일반인이랑 달라요. 이렇게 보고, 아, 뭔 문제가 있구나. 신체 검사도 해보고 있고 잘하고 있네. 보고, 나왔네. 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보고 딱 흉부 타박상이라는 걸 금방 알지만 얘는 몰라. 흉부 타박상이야. 아이스랩 해서 보내. 이런 식으로. 나탈리는 출근하고 있나? 나탈리가 커야 돼. 나왔네요. 양반은 못 되네. 나탈리 그래도 경험치 열심히 올려가지고 이제 좀 의사 비스무리해졌습니다. <laughs> 예, 얘랑 달라. 팔꿈치가 아프답니다. 경험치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과장이 레지던트 이러면은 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있어 보이는 걸 또 좋아하거든. <laughs> 신체 검사. 등이 아프답니다. 진통제도 주고요. 19살의 회계사? 아, 엘리트들이 많아. 척추 측만증입니다. 운동을 안 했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운동을 안 했나봐요. 운동을 해야 돼. 19살에 회계사 따려면은 척추 측만증은 감수해야 돼. 나탈리 렙업 할 것 같은데 조만간에. 50. 아, 레지던트 겁니다 이제. 아, 5만 달러 보조금 나왔고요. 이제 다음 퀘스트 전문의 모드에서 50명의 환자를 올바르게 진단을 하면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다른 의사들까지 해서 빨리 또 밀어줄게요. 드루 잭슨, 로린 더핀, 에비바, 다니엘 모아랜드. 예. 좋죠? 예, 이렇게 돈을 늘려주면 됩니다. 5만 달러 또 들어오겠죠. 이런 corporation quest를 다 밀게 되면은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가자. 50명 많아요. 50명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전문의 모드로 안 했다. 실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선생님 잠깐만요. 전문의 모드로 안 했어요. 이거 체크박스로 하나 더 켜서 전문의 모드로 왜 스택이 안 올라가나 했네. 이게 체크박스가 다 돼 있어야 전문의 모드가 되거든요. 예. <laughs> 이상하게 하고 있었어. 얘도 화장실로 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환자들이 많이 오니까 그런 의미에서 늘려줄게요. <laughs> 늘려주죠. 씩. 한 명 더 늘리는 거 일도 아닙니다. 주간에만 늘려주면 되잖아. 레이첼 마티네즈. 주간에만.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아, 60명 치료하래 다음에. 씨. 60명 치료해야 돼요. 5만 보조금 받았습니다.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마 최종 퀘스트가 생성의사 교수 만들기였던 것 같은데. 맥도날드. 따라따따따. 신체 검사부터. 발타 박사님인데 왜 상의 탈의하는지 좀 이상하죠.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좀 의도가 불순하긴 한데. 뭐야 쟤. 아니 왜 자꾸 하이탈이를 하는 게 더 이상한가? <laughs> 집에 보내고. 아니, 발만 보면 되는데 왜 상의 탈의를 시키냐 이거지. 경찰도 여기 경찰서도 만들어놔야겠어. <laughs> 이상한 놈들이 있어요. 의사들 중에. 타박상, 타박상.
3명 남았고요. 얼마 안 남았어. 가자. 가자. 됐어, 됐어, 됐어. 짠! 됐습니다. 예, 전문의 모드에서 60명 치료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퀘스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다음 퀘스트는 생성의사를 전임의 레벨로 만드는 거야. 30만 달러를 줘요. 30만 달러. 그래서 나탈리만 빼고 일단 다 관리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나탈리가 4레벨이 되면, 전임의 레벨이 되면은 30만 달러의 보조금이 주어집니다. 이게 마지막, 이런 corporation에서의 마지막 퀘스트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는 밑작업, 밑그림은 다 그렸어. 밑그림은 다 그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전문과를 열어줄 때가 온 것 같습니다.